안녕하세요. 3학년 수학 142쪽 9번부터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제 9번. 얘와 같은 2차 함수를 만들고 축, 꼭지점 좌표를 각각 구하여라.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주어진 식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인데 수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2차 함수로 바꾸었다면 첫 번째 표준형으로 고쳐야겠죠. 표준으로 고치는 연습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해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상수항 x계수 반의 제곱 4가 되죠. 플러스 4 했으면 반드시 마이너스 4 하고 그리고 문제 속에 있는 상수항을 그대로 또 한번 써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 다음 하나 둘 셋 인수분해 주십시오. 그리고 상수항 계산 한번 할까요? 마이너스 8입니다. 결국에 내가 만든 문제 x-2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8로 변형이 되고요. 축은 네, 축보다는 꼭지점을 먼저 찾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꼭지점부터 찾을까요? 마이너스 2 보이죠? 그럼 부호 반대로 그대로 온다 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반대로 그대로 2, 마이너스 8. 그리고 축은 꼭지점 x좌표 그대로 모셔옵니다. X는 네네네네네 다시 보겠습니다. X는 2가 되겠습니다. 다음 10번 보겠습니다. 2차 함수 꼭지점이 일치한다. 그럼 꼭지점 찾아주면 되겠죠? 첫 번째 함수의 꼭지점 구하겠습니다. Y는 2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a 표준형으로 고치겠습니다. 2로 묶어주십시오. X제곱 그 다음 8이 되려면 4x 그리고 가로 닫고 플러스 a. 그런데 완전제곱식 되려면 x계수 반의 제곱 얼마죠? 4. 따라서 플러스 4 마이너스 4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서 하나 둘 셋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 플러스 2의 완전제곱 그리고 곱해서 밖으로 나갑니다. 마이너스 8 플러스 a. 그럼 여기서 꼭지점 무엇이 나오나요? 첫 번째 함수에서 꼭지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식이었고 두 번째 식에서 또 꼭지점 찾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식 y는 2분의 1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4가 됩니다. 이때 2분의 1로 묶어낼까요? 그리하면 2분의 1 괄호 열고 x제곱 플러스 b가 되려면 2bx 괄호 닫고 플러스 4. 자, 여기 빈자리에는 x계수 반의 제곱이 들어갈 겁니다. 반의 제곱. 반하면 b죠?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 줄 2분의 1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 플러스 b의 완전 제곱 곱해서 나가면 마이너스 2분의 b제곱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2번에서의 꼭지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분의 b제곱 플러스 4가 됩니다. 1번에서 구한 꼭지점과 2번에서 구한 꼭지점 일치해야 하나요? 따라서 x 좌표 비교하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b가 같고요. 두 번째는 y 좌표 비교하겠습니다. 마이너스 8 플러스 a는 마이너스 2분의 b제곱 플러스 4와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식에서 b는 2가 나오죠. 그럼 두 번째 식 AB 두 개의 문자 있네요. B는 다행히도 찾아냈습니다. 2 대입하겠습니다. 그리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a는 2 대입했나요? 약분까지 해주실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4 마이너스 8 플러스 a는 2가 같고 a는 이항했더니 10. 결국 b값 a값 아구아구 너무 열심히 풀다 보니 자, 그래서 결국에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죠. 정답은 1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11번. 2차 함수 그래프가 3,5를 지나고 꼭지점 1, 마이너스 3일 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또 두 가지 조건 중에 무엇을 먼저 사용할 것인가 그걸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2차 함수에서는 꼭지점이나 축이 먼저 나오면은 그걸 이용해 주십시오. 꼭지점 또는 축, 그걸 먼저 이용하면 더 문제가 잘 풀리더라. 그럼 주어진 2차 함수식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이거의 꼭지점이 1, 마이너스 3이니까 식을 꼭지점이기 때문에 표준형으로 변형할 수 있겠죠. A 괄호 열고 꼭지점 x좌표 1이 되기 위해서는 x-1의 제곱, 그 다음 y좌표 마이너스 3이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3. 그럼 주어진 두 개의 식이 같아야 되죠. 이렇게 식이 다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3,5를 지난다고 했습니까? 이제 3,5를 대입해 주십시오. 대입하면 5는 a 3-1의 제곱 마이너스 3, 5는 4a 마이너스 3, 4a는 이항하면 8. 따라서 a는 네, 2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2차 함수 식이 정확하게 구해져야 되죠. 2차 함수식 정확하게 구하기 위해서는 a 값을 우리가 만든 표준형에다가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주어진 식은 y는 2배 x-1의 제곱 마이너스 3 전개하겠습니다. 분배 법칙 하겠습니다. 상수항 정리하겠습니다. 결국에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라는 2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고 문제에서 요구한 a, b, c 값이 보이나요? A는 2, b는 마이너스 4, c는 마이너스 1. 문제에서 네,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대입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네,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12번 보겠습니다. 2차 함수의 그래프 꼭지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k의 값을 구하여라. 그럼 꼭지점을 찾아서 x축 위에 있도록 만들면 되겠죠. 이때 x축 위에 있다라는 말은 결국 y좌표가 얼마? 0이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주어진 이차함수 표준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제 빠른 속도로 표준형이 나오면 참 좋겠어요. 마이너스 2 묶어내고 가로 닫고 K. 얼마 더하고 뺄까? 플러스 9, 마이너스 9. 인수분해 주세요. 곱하기 할까요? 꼭지점 구했습니다. 부호 반대로 그대로, 반대로 그대로 기억하세요. 3, 18 플러스 K. 됐죠? 이때 X축 위에 있다. Y좌표 0. Y좌표 찾았죠? 18 플러스 K. 얼마? 0과 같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8과 같습니다. 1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에서 꼭지점 A, Y축과의 교점 B, 원점 O, ABO 넓이를 구하여라. ABO 넓이. 무슨 모양? 삼각형. 그럼 삼각형에서는 밑변과 높이가 나와야겠죠. 그럼 여기서 이 삼각형의 밑변은 무엇을 잡을 것이냐? 바로 이 선분을 밑변. 높이는? 이 삼각형의 높이는 이걸 밑변으로 잡기 때문에 나머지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선의 발 내리겠습니다. 자, 이 선분 보이나요? 이 선분을 그렇죠. 높이로 보겠습니다. 그럼 밑변은 네, 밑변은 바로 y절편을 알면 되겠네요. 그럼 높이를 알기 위해서는 꼭지점을 좌표를 구해야만 되겠네요. 두 가지. 첫 번째, y절편이라고 했습니다. y절편 얼마죠? Y절편은 주어진 함수 상수항 밑줄 짝, 이게 y절편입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OB의 길이는 바로 2가 되겠습니다. 이게 밑변에 해당하고, 그 다음 두 번째 꼭지점 구해야 되겠죠? 꼭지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네, 표준형 고치겠습니다. 주어진 식 마이너스 4분의 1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얼마로 묶을까? 마이너스 4분의 1 묶어내면 얼마? 8x 괄호 닫고 플러스 2. 그랬더니 얼마를 더하면 좋을까요? 반의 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그 다음 인수분해 하나 둘 셋 인수분해. 다음 곱하기 네, 플러스 4 플러스 2. 결국에 마이너스 4분의 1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6이 나오죠. 꼭지점 몇 컴마면? 부호 반대로 그대로 반대로 그대로 4,6 꼭지점 4,6이에요. 이 점 4,6입니다. 짠짠짠짠 이 점 4 그리고 이 점 6 됐나요? 그랬을 때 이 삼각형에서 넓이를 구하면 자, 여기 써보겠습니다. 삼각형 ABO 넓이는 밑변 여기 있습니다. 여기 2, 높이 얼마? 4. 그리고 2분의 1 계산하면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